저 천국 향할 때 은혜의 순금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나 쉬지 못하나 이 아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앞으로 되어질 일을 알게 해주시고 믿게 해주시고 행하게 해주시고 이기게 해주시고 나를 먼저 알고 내 안에 있는 전쟁이 치러진 후에 이제는 하나님이 예수님이 오시고 그리스도가 오시고 하나님이 오셔서 이제는 역사하셔서 하나님이 통치하셔서 이 세상을 이기는 거예요. 먼저는 나를 이겨야 되는 것입니다. 나를 먼저 이기려면 나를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나를 알지 못하고 나를 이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영적 전쟁에서 이겨야 됩니다. 이겼으면 이제는 모셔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모셔드렸으면 이제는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지키는 것은 뭐요? 그냥 지키고 만든 게 세상에 나가서 핍박받고 조롱받고 희롱받고 이제는 막 이 악한 영들에게는 조롱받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은 나를 알아보기 때문에 비판하는 자를 저주하지 말라, 정죄하지 말라, 비판을 받지 않으면 비판하지 말라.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소망은 뭡니까? 천국이요, 천국. 천국이 어디 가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아멘.
모셔드려야 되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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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주여 주여 하고 있다가 교회만 왔다 갔다 하다가 폰만 잡고 왔다 갔다 하다가, 응? 영혼은 죽었는데 그걸 이제 죽으면 끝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속고 사는 거다 이 말이에요. 속지 않으려면 어떻게 말씀이 이게 통달이 돼야 된다 이 말이에요. 내가 내 자신이 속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착각병에, 교만에, 시기 질투에, 욕심에. 할렐루야.
아멘.
지금 여기 이제 새해부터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들은 어렵고 힘들고 많은 조롱과 핍박, 옳은 말이 하면은 그것을 좋은 말로 받아들이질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사야 5장 20절 말씀에 악을 선하다 하며 선을 악하다 하며 흑암으로 광명을 삼으며 광명으로 흑암을 삼으며 쓴 것으로 단 것을 삼으며 단 것으로 쓴 것을 삼는 그들은 바 있을진저. 우리는 옳은 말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지도자는 옳고 그름을 분명히 말해야 됩니다. 악한 영에게는 옳은 말을 할 때에는 비웃음을 당합니다. 침뱉음을 받습니다. 핍박을 받습니다. 그러나 그거를 핍박을 받아도 지금 현재에는 모르지만 후에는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옳고 그름을 분명히 말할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참아들이에요. 참아들이 돼야 되는 거예요. 내가 종에서 참아들로, 어린아이에서 장성한 자로, 장성한 자에서 참아버지로, 이제는 그냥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희생해서 섬기면서 그를 이제는 하나님 품으로 인도하여 하나님 것을 주기 위해서, 하나님 것은 뭡니까? 생명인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 영원한 생명을 내가 얻은 후에 주어야지. 응? 내가 빈 껍데기 죽은 자가 무슨 죽은 자를 살려. 이제는 이 목회자들이 착각병, 정말 육체의 병 이런 걸 걸려서 많이 지금 가신 분들이 많아요. 불쌍히 여겨야 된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이제는 정말로 이제는 영적 병 고치면 육의 것도 다 풀리는 거예요. 자, 이제 성경을 보면서 그냥 이렇게 하는 성경에 근거해서 여러분들은 이 장성한 분들이요. 일당 100, 일당 1000이요.
아멘.
앞으로 볼 때에 엄청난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의 때가 있는 거예요. 이제 내년부터는 때가 이루어져서 엄청난 역사가 나타나요. 할렐루야.
아멘.
아멘.
나는 어제 여기 와서 그 안산에서 거기서 하고 또 여기 그 또 어떻게 해서 하나님이 인도하셔가지고 여기 보니까 박용우 목사님이라고 여기에다가 기도원 크게 만들어서 거기서 이제 막 응? 뭐 하는데 거기에 또 갔다가 여기나 지키려고 찜질방 또 가서 잤어요. 응? 내일 아침에 못 오니까 요즘 몸이 안 좋아. 지난번에도 내 하나님이 우리 방근숙 그 선교사님을 사랑하니까 할렐루야. 난 그걸 봐요. 그래서 지난번에도 여기 와서 올라면 여기 힘들어요. 충남 당진에서 올라면 그 먼저도 찜질방에서 자고 어제도 와서 자고 찜질방에서 자고서는 여기 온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렇게 왔지 못 왔어. 약속 지키려고. 하나님의 사람끼리는 약속을 지켜야 돼요.
아멘.
서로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이제는 우리 그 하나님이 주신 찬양 이제는 앞으로 오세요. 그럴 때에 꼭 오세요. 복 받는 거예요. 그냥 네 팀, 내 팀, 네 팀 이제 사람 눈치 볼 거 없고 앞을 향해 가시자고. 그래서 능력 있는 자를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우리 방근수 선교사님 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외롭게도 여기 온 거예요. 많은 핍박받으면서. 할렐루야. 자, 성경 다섯 가운데만 찾아봐요. 살아있어야 돼요. 산자예요, 산자. 할렐루야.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자는 산 거예요. 그래서 돌아가면서 한 구절씩 빨리 찾아서 읽어보세요. 자, 요한계시록 22장 12절에서 14절 다섯 가운데만 찾아보자고. 또 그 다음 요한복음 7장 15절에서 19절. 또 그 다음에 로마서 12장 14절에서 16절. 그 다음 마태복음 7장 1절에서 3절. 그 다음 정죄하지 말라. 여기 야고보서 5장 6절에서 8절. 이렇게 다섯 가운데만 나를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 찬양으로 문을 열고 이제 문을 열었으니 내가 너에게로 들어가리다. 내가 너에 들어가야 너희 그 안에 있는 악한 영, 시기, 질투, 교만, 욕심의 병을 이제는 그걸 쫓아주려고 가는 것이다. 귀신, 마귀, 사탄이를 쫓아주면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좌정하여 거기 들어가서 살리라. 그래서 하나님이 와서 사시는 그 심령은 달라요. 그래서 우리가 그 볼 수 있는 눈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모든 병이 고쳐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네, 자, 누가 빨리 읽어보셔요. 그 앞에 있는 분들이 읽으셔요.
22장 몇 절이죠?
예?
계시록 22장 몇 절이죠?
계시록 22장 12절에서 14절.
네. 계시록 22장 12절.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의 일한 대로 갚아주리라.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요 시작과 끝이라. 그 두루마기를 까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저희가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얻으려 함이로다.
아멘. 권세를 줄 텐데 그리하면 내가 알려준 그대로 했을 때에 준다 이 말씀이에요. 그리하면 반드시 약속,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그 약속한 게 이루어졌을 때 때에 따라 거기에 이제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의 일한 대로 갚아주리라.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요 시작과 끝이라. 그 두루마기를 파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저희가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얻으려 함이니라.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한국교회의 지도자들이 아멘 해야 됩니다. 두루마기를 빨아야 됩니다. 두루마기를, 그런데 두루마기가 뭔지를 깨달아야 됩니다. 믿어야 됩니다. 행해야 됩니다. 만나야 됩니다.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것을 줘야 되는 것입니다. 두루마기는 뭡니까? 겉옷을 빨아라 이 말이에요. 겉옷 빨으라는 것은 영적으로 이해해야 되는 거요. 영적으로 이해해야 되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이는 거 겉옷을 빨아라. 내 이 육신의 생각을 빨아라. 육신의 욕심을 빨아라. 그거를 가지고는 내가 그 안에 안 들어간다. 지저분하다. 멋있어야 된다. 깨끗해야 된다. 신부단장해야 된다. 깨끗해야 된다. 말씀으로 깨달아지는 것이 회개하는 것이다. 깨닫는 것이다. 신부단장하는 것이다. 그랬을 때에 내가 권세를 줍니다. 아멘. 귀 있는 자는 성령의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과실을 주워 먹게 하리라.
아멘.
귀 있는 자가 되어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이해해야 된다. 이해하고 먹고 마셔야 된다. 성경 그냥 들고만 다니는 것이 아니라 폰만 잡고 다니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먹고 마셔 생명되어야 된다. 이 말씀이에요.
아멘.
이제는 네가 종에서 내가 너를 선택하여 종이니 이제는 종에서 아들로, 아들에서 참 아버지가 되어야 된다.
내가 그렇게 된 줄을 나를 봐야 된다 이 말. 내 영이 어떤 영인지를 봐야 된다 이 말이요. 내 영이 죽었는지 살았는지, 살았으면 어디까지 살았는지, 내가 해인지 달인지 별인지, 예? 내가 짐승인지 양인지 염소인지 개인지 송아지인지 이거 알아야 된다 이 말이요. 영을 말씀하시는 거요. 아멘. 아니, 씨가 있어요. 육체가 다 같은 육체가 아니요 하나는 사람의 육체요 하나는 짐승의 육체요 하나는 새의 육체요 하나는 물고기의 육체니라. 하늘에 속한 영체도 있고 땅에 속한 영체도 있으며 하늘에 속한 자의 영광이 다르고 땅에 속한 자의 영광이 다르며 해의 영광도 다르고 달의 영광도 다르고 별과 별의 영광도 다르도다. 빛이 다르다 이 말이요.
아멘.
생명이 다 다르다. 씨만 받았다고 그 생명 받았다고 다 된 게 아니라 이 생명을 받았으면 하나님의 씨가 왔으면은 이제는 겉부분이 죽어야 된다 이 말이요. 아멘. 그 이해가 돼야 된다. 이해가 되는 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다 이 말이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죽어야 산다 이 말이요.
아멘.
예, 겉부분이 죽어야죠. 썩어야죠. 예? 할렐루야. 이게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냥 씨만 들어왔다고, 예, 씨 하나님의 말씀 들어왔으니 됐네. 아직 멀었다. 이제 씨가 그 다음 단계를 가야 된다. 그것이 뭐요? 계시의 말씀을 알려주시는 것이다. 이 말. 계시 때와 시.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될 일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지시하신 것이라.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 본 것을 다 증거하였느니라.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니 때가 가까이 옴이라. 아멘. 읽는 자와 듣는 자, 보는 자, 요거 이제 계속 해줘야 된다 이래요. 근데 이제 때가 되면 하나하나 다 풀어준다 이 말이에요. 아멘. 내가 그렇게 되어 왔으니까. 할렐루야. 그 자를 만나야 된다. 자, 두 번째죠. 요한복음 7장 15절에 19절 빨리 빨리 읽어보시죠. 나 이거 물 한 컵 갖다 주세요.
네네.
물.
모세가 너에게 율법을 주지 아니하였느냐?
아니요, 아니. 요한복음 7장 15절에 19절.
요한복음 7장
15절에서 19절이었어.
5절에서 19절. 유대인들이 기이 여겨 가로되 이 사람은 배우지 아니하였거늘 어떻게 그를 아느냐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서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한 것인지 알리라. 아멘.
아멘. 유대인들이 기이 여겨 가로되 이 사람은 배우지 아니하였기로 너희가 어찌 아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서 왔는지 스스로 말하는지를 알리라. 스스로 말하는 자는 자기의 영광만 구하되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고 그 속에 불의가 없느니라. 내가 모세에게 율법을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 중에 율법을 지키는 자가 없도다. 어찌하여 나를 죽이려 하느냐? 예수님을 말씀하신 거예요. 이 시대에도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을 만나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배운 것도 없어, 들은 것도 없어, 응? 비유와 진리도 안 배웠어. 하나님이 알려주셨어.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셨어. 응? 그냥 내가 아는 것이 전부고 저건 다 나는 천사고 다 마귀요. 이렇게 해서 싸움을 붙여놓고 다 있다. 겸손하라 이 말이야. 겸손하라. 그리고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을 만나고 와야 된다 이 말이요. 내가 하나님 말씀을 깨달아져야 그 믿음으로 이기는 거요, 나를. 귀 있는 자는 성령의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과실을 주워 먹게 하리라. 이겨야 된다 이 말이야. 나를, 내 자신을 이겨야 된다. 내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겨야 되는 거요. 그러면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되는 거요. 그래서 성경을 알아야 되는 거요. 어? 그래서 성경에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책이 있으니 안팍으로 썼고 일곱인으로 봉하였더라. 또 보매 힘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 누가 이 책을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 하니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에 능히 책을 펴거나 보거나 할 이가 없더라. 이 책을 펴거나 보거나 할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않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장로 중에 하나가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이 책을 펴며 그 일곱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아멘.
아멘.
그냥 어디서 여기서 조금 저기서 조금 짜집기 해가지고 만들어준 거 가지고서는 이긴 자라고 하는 건 거짓말이다 이 말. 나를 이겨야 된다 이 말이에요. 이 성경에 통달이 안 되면은 하늘에 올라갈 수가 없어. 하나님은 산자의 하나님이요. 내가 죽었던 나를 깨닫고 내가 죽었던 내가 살아나서 이제는 아들이 되었을 때, 알곡 되었을 때, 그래 수고했다. 내가 너를 받아들여 하나님이 받아주시는 거예요. 받았다고 다 끝난 게 아니라 시기 질투 교만 욕심 이런 걸 다 떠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생활 속에서 삶 속에서 시험해 보시는 거예요. 이번에는 야 저번에는 축사한다고 못 갔는데 이번에는 부르니까 야 가야 된다 가야 된다. 일할 자다. 앞으로 같이 일할 자다 일할 자. 아멘.
아멘.
이걸 말씀하시는 것이다 이 말이에요. 통패 눈을 못 봐. 죽었어. 하나님이 주신 눈이 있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 눈이 뭔지 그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눈은 뭐예요? 응? 영이 눈이 안팎으로 가득하더라 하는, 예? 계시록 4장 6절 8절 있죠? 그 눈이 뭐예요? 이 성경은 답이 다 있다 이 말이에요. 답을 알아야 아는 거예요. 그냥 제 생각으로 배운 것 가지고 지식적으로 하는 걸 아는 게 아니야. 지식적으로 한 거는 죽었다. 지식에서 지혜로, 지혜에서 명철로, 그게 알곡이다 이 말이야. 꽉 찼다, 꽉 찼다. 꽉 찼다고 끝난 게 아니라 그 꽉 찼을 때, 아들이 되었을 때 하나님이 만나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봉독한 거와 같이 그는 배운 것도 없고 들은 것도 없고 학식도 없고 학위도 없고 돈 주고 학위 딴 것도 없고, 돈 주고 딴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모든 걸 하나하나 다 알려주셔서 확 열렸다 이 말이에요.
아멘.
확 열려서 하늘에 올라가서 다시 내려왔다. 여러분도 다 하늘에 올라갔다 내려와야 되는 거예요. 뭘로? 영으로. 예수께서 나와 일러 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게 분부한 모든 것을 지키게 하라. 아멘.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아멘.
올라갔다 내려와서 항상 하나님과 함께 동행해야 된다. 그러니까 동행하는 거는 마귀들은 이제 무서워서 도망가. 그러면 막 핍박한다 이 말이야. 조롱한다. 왜? 제 편 만들려고 했다가 안 되니까 그냥 죽이는 거요. 엉뚱한 얘기나 하는 거요. 아멘. 나도 핍박 많이 받아본 사람이요. 어떤 사람은 나보고 통일교 사람이라고 그러고, 어떤 사람은 저 신천지 사람이라고 하고, 어떤 사람은 참 누구라고 그러고, 이렇게 죽이고 지가 통일교면서 통일교라고 그러고 신천지라고 신천지라고.
어둠교회에 있는 자들이 다 그런다 이 말이에요. 어둠교회. 나는 순복음 또 성결교, 통합처, 합동처, 모두 다 같이, 모든 걸 같이 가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으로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원하기를 원하노라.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핍박을 받지 않으려거든 핍박하지 말라 그러는 거예요. 예. 마태복음 7장 1절에서 3절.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아니, 저기 마태복음 7장 1절에서 3절.
7장 7장.
마태복음 7장 1절에서 3절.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받지 않아요.
너희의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아멘.
아멘.
이거요, 이거. 비판하는 자가 자기 자신을 보고선 비판을 못하는 거예요. 응? 자기 자신을 못 보고 너만 보니까 쳐다보고 아 저거 비웃고 다니고 하는 꼬라지를 보면 다 안다 이 말이에요. 저기 아이고 짐승의 씨를 받았는지 사람의 씨를 받았는지 하나님의 씨를 받았는지 어디까지 자랐는지를 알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걸 봐야 된다. 할렐루야.
아멘.
비판을 받지 않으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비판으로 비판을 받을 것이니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자기 자신을 들보가 있는 것을 알면은 남을 비판할 수가 없다 이 말이야. 너를 잘잘못을 얘기할 수가 없다. 또 그다음 야고보서 5장 6절에서 8. 그래서 하나님의 참 아들은 비판하지 않습니다. 정죄하지 않습니다. 또 자기 유익을 구치 않습니다.
너희가 옳은 자를 정죄하였도다. 또 죽였도다. 그는 너희에게 대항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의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리니.
하나님의 심은 씨앗이 있어. 이제 가을에 가면은 아 이게 다 나타난다 이 말이요. 감인지 꽃감인, 감인지 사과인지 가을이 돼 때가 되면은 이제는 때가 되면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한 자는 다 나타난다.
너희가 옳은 자를 정죄하였도다. 또 그를 죽였도다. 그는 너희에게 대항하지 아니하였나니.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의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